우리는 스윙을 할 때 클럽을 털어쳐야 된다, 놔줘야 된다, 던져야 된다, 휘둘러야 된다 같은 표현들을 굉장히 많이 써요. 이러한 부분에서 목적은 헤드로 공을 맞춰치는 능력으로 공을 치는 거예요. 표현이 정말 다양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클럽을 놔줘야 된다와 같은 부분으로 레슨을 진행을 하는데, 이 놔준다는 것은 과연 무엇이냐면 다운스윙 동작에서 이 손이란 부분이 왼쪽으로 움직이면서 이 헤드로 공을 맞춰 칠 때 헤드에 무게가 실리게끔 동작을 취하라는 거예요. 그렇다면 헤드로 공을 치는 것은 무엇인가 라고 봤을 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 손이나 팔 자체가 움직여지면서 클럽을 툭툭 내려놓는 요 능력으로 공을 치는 부분인데, 회전이 다운스윙 때 너무 상체가 도는 게 많거나 할 경우 우리는 이 공방향으로 놔주거나 털어치거나 던지거나 휘두르는 동작보다는 오른쪽 자체에서 털리는 동작으로 공을 치는 부분이 나타나게 되죠. 그래서 다운스윙 동작에서 손에 대한 부분이 앞에 공이 있다면 공 방향으로 샤프트가 움직여지면서 손이 움직여주면서 동작의 방향이 결정되게 되는데, 절대 이 동작을 내린다는 동작으로 수직으로 내리는 것이 아니라 공 방향 움직임으로 손이 움직여지고, 이 상태에서 하체가 돌던 또는 손이 움직이는지 간에 이 손 자체가 공 방향으로 움직이면서 이 헤드를 놔주는 요 부분이 나와줄 수 있어야 돼요. 이 놓을 때 옆에서 본다면 오른쪽 팔꿈치가 왼쪽 팔꿈치보다 위로 가 있으면서 놔지거나 움직이면 쓰는 동작이 아니라 이 팔꿈치는 내 왼쪽 팔보다 아래를 향하면서 클럽을 놔준 동작으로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이 동작의 연습 방법은 백스윙 동작을 취하고 오른손을 편 상태에서 왼쪽으로 움직일 때 팔 자체가 내 몸에서 너무 멀어지지 않게끔 동작을 취하면서 왼쪽으로 놔준 동작을 연습을 할 수 있어야 돼요. 오른쪽 팔꿈치가 가끔 가다가 붙는 느낌이 난다거나 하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이 부분에서는 너무 붙이는 것이 아니라 내 몸에서 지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 붙인다는 생각은 해서는 안 돼요. 붙이게 된다면 다운스윙 동작에서 궤도 자체가 공방향으로 내려온 것이 아니라 내 몸 방향으로 움직이면서 클럽 샤프트가 세워지는 동작이 굉장히 잘 나오고, 힘까지 더해지면 이 갈비뼈를 부상 위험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움직일 때는 이 팔 자체가 왼쪽으로 움직인다의 개념이지 절대 몸으로 붙인다는 개념은 아니에요.
그리고 또한 백스윙 동작에서 회전이 안 되는 동작이 나올 경우 붙인다는 느낌은 더더욱 나기 쉬워지는 거죠. 그리고 처음에 공 치는 게 부담스럽다라고 할 경우 왼손으로 클럽을 세운 자세에서 오른손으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움직여가면서 동작을 취해주는 것인데, 오른쪽 팔이 내 몸을 지나간다는 동작으로 움직이면서 힘을 뺀 자세에서 왼쪽으로 움직여지게끔 동작을 취해주는 거예요. 여기서 오른쪽 어깨가 앞으로 가거나 또는 이 왼손 자체가 무너진 행동이 하는 것이 아니라 오른쪽 팔 자체가 왼쪽으로 들어올 수 있게끔 또는 휘둘러질 수 있게끔 지나갈 수 있게끔 동작을 취하면서 연습을 해줘야 되는 거죠. 이 동작이 잘 된다면 어드레 자세에서 회전 동작을 취하고 왼쪽으로 움직여가면서 동작을 취해줄 때 이 팔꿈치는 내 왼쪽 팔보다 낮은 상태에서 헤드를 공 쪽으로 놔준다는 생각으로 헤드를 보내주면서 동작을 취할 수 있어야 돼요. 다운스윙 동작에서 스타트는 하체로 움직이면서 동작을 취할 수 있긴 하지만 내 몸 자체가 이 상체란 부분이 왼쪽으로 너무 도는 동작이 너무 과하다 보면 팔에 대한 움직임이 나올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백스윙 동작을 취하고 하체를 쓰던 안 쓰던지 간에 팔은 웬만해서는 내 몸 앞에서 움직임을 동작을 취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줘야 되고, 거기서 하체 동작까지 연결을 시켜가면서 동작을 취해줘야 되죠. 그리고 이 동작이 잘 안 되는 분들은 백스윙 동작이 잘 안 되거나 다운스윙 동작에서 골반을 돌리려고 하되 내 상체란 부분이 왼쪽으로 쏠리면서 움직임을 취하게 된다면 팔은 내 몸 앞으로 들어온 동작이 굉장히 어려워져요. 그래서 백스윙 동작을 취하고 처음에는 하체를 쓰지 않은 상태에서 왼쪽으로 보내준 동작으로 연습을 하면서 동작을 취해주고, 거기서 잘 되게 된다면 하체까지 연결을 시켜주면서 동작을 취하는 걸로 연습을 해줘야 되는 거죠. 이러한 동작들이 잘 나올 수 있어야 손이 돌아가는 로테이션 동작이나 또는 하체 움직임이 좀 과감하게 동작을 쓸 수 있지만, 이 동작이 안 된 상태에서 로테이션을 하거나 또는 하체를 너무 과하게 돌려고 할 경우 내 상체는 딸려가면서 동작을 취하게 되고, 다운스윙 동작에서 손목을 많이 사용하거나 또는 오른쪽에서 털리는 동작이 굉장히 잘 나온 상태로 나오면서 왼쪽으로 많이 가거나 또는 그 동작이 싫어서 뒤로 눕거나 하게 될 경우 맞는 타이밍 자체가 달라질 수 있으니 오늘 알려드린 동작으로 연습해 보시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